여러분들은 화상진단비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? 가입은 되어 있지만 어떻게 보상받는지 모르신다고요? 안녕하세요. 머니루팡입니다. 보상을 많이 받는다는 것은 탈이 많았을 거라 생각합니다. 계절이 바뀌고 있는 이 시점 모두들 탈 없이 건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요. 일상생활에서도 화상은 비일비재하게 많이 일어납니다. 뜨거운 물에 댈 수도 있고, 요리하다가 될 수도 있고, 일하다가 될 수도 있고, 줄다리기 하다가 쓸리는 것도 화상입니다. 염산에 의해서도 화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떨 때 간단하게 보상을 받을 수 있을까? 보험약관에는 심재성 이 도 이상의 화상부터 보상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심재성 이 도 화상이란 무엇인가? 복잡하지 않습니까? 보통 화상진단금의 경우 십만 원부터 많게는 사십만 원까지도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고민을 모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 손등에 물집이 났다고 가정을 해봅시다. 약국에 가셔서 약을 사도 병원에 가서 진료를 보고 처방을 받아도 비슷한 가격이 나옵니다. 약국에 가서 약을 사면 의료보험이 안 됩니다. 병원에 가서 의사에게 진단을 받고 처방전을 가지고 약을 타면 의료보험이 됩니다. 약국에 가셔서 약을 타는 것보다 병원에 가셔서 처방을 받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선생님께, 선생님, 혹시 이 화상이 심재성 이 도 화상인가요? 라고 물어봤을 때 의사 선생님께서 음, 이 화상은 심재성 이 도입니다 라고 선생님께서 이야기하시면 그대로 진료 확인서 심재성 이 도 화상이라는 내용의 서류를 발급받으셔서 제출하시면은 십만 원부터 많게는 사십만 원까지 진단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피부는 표피, 진피, 지방 층으로 되어 있는데 진피까지 화상을 입게 되면은 이 도 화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, 보통 물집 나는 곳이 진피층입니다. 이 진피에서 표재성 혹은 심재성으로 진단을 내릴 수가 있는데, 의사 선생님께서도 육안으로만 확인하지 정밀하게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심재성 이도 진단을 잘 내려주시는 편입니다. 여러분들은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고 그냥 내가 화상진단금이 실비보험에 있다, 담보가 있다, 그러면 화상으로 인해 물집이 났다, 그러면 바로 피부과 다녀오셔서 선생님께 어 이거 혹시 심재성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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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도 심재성 이도 화상입니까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라고 물었을 때 음, 네, 심재성 이도 화상입니다 라고 한다면 그 즉시 서류를 발급받으셔서 이도 화상과 심재성이란 내용이 확인되는 서류를 발급받으셔서 보험회사에 제출하시면 됩니다. 오늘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화상진단비 담보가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은 물론 탈이 없으셔야겠지만 화상이 발생한다면 화상진단금을 꼭 타드세요. 타드세요. 타드세요.